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벤트를 열 겁니다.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 봉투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봉투가 메인 봉투고요. 인스 삼백 장에서 삼백오십 장 정도가 들어있고요. 쪼가리들 전혀 없고 다 새거들입니다. 이렇게 메인 봉투가 있고요. 요 봉투는 디아이와이가 들어있는 봉투인데요. 총 디아이와이는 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꾸민도일리 한 장이 들어가 있고요. 예를 들어 이런 거하고 조금씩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당첨되신 분에게는 당연히 다 노트샷이랑 포장샷 그런 거 다 보여드리고요. 어, 제가 죄송한 점이 착불로 보내드린다는 점인데, 그분께서 돈을 입금해 주신다면 저야 당연히 선물로 보낼 수 있고요. 근데 그렇게 귀찮게 하는 것보다는 착불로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편은 이 정도 크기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택배 상자에 담아서 어, 그 뭐냐, 거기, 아, 씨지비인가? 그거 편의점 택배로 발송이 됩니다. 또 이런 테이프 두 개가 가는데요. 이거는 마넷에 데코 콜라주 박테고 요 정도 남았어요. 그리고 얘는 알파의 디테일입니다. 어, 양식은 그 뭐였냐? 아이고, 소리 죄송해요. 양식은 당연히 설명해서 써놓을 건데요. 어, 여기에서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긴 성의글 읽는 걸 싫어해가지고, 어, 그, 그냥, 어, 성의글 한두 줄만 써서, 어, 써, 써주시고, 그리고 이름이랑 톡디 이렇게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 성의글 긴 거 안 받고 정말 구독이나 그런 거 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저의 물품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어서 그냥 합니다. 구독 같은 거 상관없고요. 좋아요 같은 것도 상관없습니다. 어, 그리고 당첨된 사람 발표하도록 할 거고요. 당연히 그거 영상도 찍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